저기까지 가보기도 위험해? 위험하겠지? 어, 진짜 위험할 것 같아. 근데 어, 태권도 선생님 같이 다녀주신대. 간도 와도 괜찮아요. 유이뿅. 오, 혹시 저 알아요?
어, 안녕하세요.
저 연사는 보긴 보셨어요?
그건 봤어요. 그 무슨 뭐 지역 축제에서 바가지 씌우는 거.
뭐예요? <laughs> 태권도를 알려주기 위해서 브라질에 온 거예요?
그래서 네네네.
구십이 년생.
아, 아, 저 저도 구십이 년생이에요.
이 동갑이에요.
아, 아, <laughs> 친구 친구 안녕하세요.
친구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 없어요, 없어요.
<laughs> 저도 없어요.
<laughs> 아유, 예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혹시 내가 뭐라고 불러야 돼요?
그냥 털.
돌?
아, 별명은 털이에요. 면도 한 건데 수염 엄청 많아요, 진짜.
아, 진짜로?
네. 네.
사실 제가 도리 많은 남자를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? 나 이거 노린 거 아닌데? 아, 진짜? 아, 여기는 파울리스타 대로라고 우리나라 치면 여기가 뭐라 할까?
면도.
면도요?
면도.
면도 했는데? 아, 네.
<laughs> 면돈.
아, 명동? 아, 명동보다 약간 여의도 느낌.
면돈. 아, 여의도예요, 여기.
그러니까 여기가 예, 여기.
이게 삼바예요?
근데 이거는 그냥 힙합 아닌가?
와, 개모임을 하고 있어, 여러분들. 개소리 안 나게 해라.
나 브라질 개 모임은 처음 보네. 닥스 모임인가 보네 오늘.
어, 다 개, 다 개. 사람만큼 개 있어. 역시 그 남자분 있으면 좀 튼튼해.
예. 아, 튼튼해.
항상 혼자서 다니거든요.
아, 그치. 좀 그 위험하지. 브라질 다닐 때는 사 보 정도 걷고 한번 뒤에 한번 봐주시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경계를 하면서 가는 게 좋다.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냥 <laughs> 와 좋다 이러다가 이제 확 이렇게 하면 예, 조금만 이제.
아, 경계. <laughs> 와, 브라질에서만 먹을 수 있는 밥을 먹고 싶어서
아, 브라질에서 밥? 어제는 뭐 드셨어요? 어제 식사는 어제?
어제 <laughs> 순두부찌개 먹었어요. <laughs>
브라질 현지식 한번 가시죠.
피라니아 고기.
여기는 없어요. 그 아마존 가서 먹어야 됩니다.
아, 그래요?
피라냐 열어주신다.
에? 고급 레스토랑인가? 와, 얼마야 이거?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너무 비싼데 왔네. 여기가 브라질에서 그나마 좀 레벨이 있는 슈아스코?
오빠 나랑 데이트 가고 싶었구나. <laughs> 오빠 나랑 데이트 해서 어때?
어, 네. 아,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너무 영광이죠, 영광. 한국에서 쉽게 뵐 수 없는 분인데 이렇게. 아유.
너무 철벽 아니야? 너무 철벽이네. 와, 와, 맛있겠다. 오빠 유튜버 다 됐네.
<laughs> 재밌다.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좀 처음에 좀 어색했는데, 어유.
해외 갔다 오고 어디가 제일 좋았어?
갈라파고스 야생 좋아, 야생.
아,
갈라파고스 갔었을 때 물개랑 같이 자는.
아, 물가 어떤 거 같아, 브라질?
싼데?
싸. 외식비도 싸고 마트는 더 싸, 마트.
음, 나도 브라질에 올까? 여러분들. 오빠 나랑 사는 거 어때? <laughs> 뭐, 배불러요?
아, 나 계속 먹고 있지.
그래? 난 너무 배부른데?
벌써?
행복해서. <laughs>
아, 체한, 체한 거 같은데. 어, 갑자기 잘 먹었는데. 어.
오빠는 결혼 언제 하고 싶어?
결혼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게 아직 여자친구가 없으니까.
나는 내일이라도 돼. 한 시간 뒤라도 돼. 유이 결혼 안 한다며.
비혼주의자.
오늘 바꿨어. <laughs> 가고 싶은 나라 있어?
벨리즈라고 그레이트 블루 홀이라고 거기가 이제 스쿠버 다이버들의 성지래. 거기가.
아, 야 오빠 거기 우리 신혼여행으로 가는구나.
거기 너무 한번 가고 싶더라고.
<laughs> 날 잡자.
여기 과테말라 옆에 있는 나라네.
갈 때 혼자서 갈 거야?
아마 친구들이랑 가지 않을까.
친구가 나야?
<laughs> 어?
아니야?
아니, 궁금한 게 원래 컨셉이 약간 이렇게 잡. <laughs> 되게 그죠? 재밌는 게 초면인데 <laughs> 지금.
너무 그래.
아, 재밌어 재밌어.
오빠는 언제 한국에 돌아와?
그 한국에서 대회가 있어가지고 태권도 대회.
아 진짜? 나 보러 가도 돼?
<laughs> 그럼 그럼 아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. 어떻게 보면 지금 외국에서 사는 거잖아 지금.
응.
공감이 가. 이게 쉽지가 않잖아. 나는 이제 나도 오 년 우리 비슷하지 않냐? 오 년 오 년. 처음에 너무 쉽지 않았거든 처음에.
오빠 우리?
<laughs>
부담스러우면 우잉크 해줘.
윙크 이렇게.
<laughs> 그러면 난 제지할 수 있어.
그래. <laughs>
오빠 여기는 내가 낼게.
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내가
아니야 내가 낼게. 어때? 이렇게 밥 사주는 여자 어때?
어, 아 너무 좋은데. <laughs> 최고지.
매력적이야? 그래? 아, 나 브라질어 매력도 배워야 되나? 오빠 우리도 이거 할까? <laughs> 오빠 우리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 가지? 어차피
어디? 그래서 내가 그냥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서 오빠라고 부르고 있어요. 오빠 낭만 있잖아요. 낚시 너무 많잖아. 이거는 왜 이렇게 응.
낙서? 거기
갱구들이 하는 거라고 하는데 갱구들이 갱?
어? 아 갱.
응.
갱구? 갱구니까 뭐 동네 친구 이름 같아.
<laughs> 갱, 갱, 갱.
갱. 아 갱그. 브라질에 참 안 좋은 면이긴 한데
와, 와 마약하고 있어. 잠깐만, 빨리 가도 돼.
근데 이거 밖에서 안 보여서 괜찮아. 홈리스 피플들이 많아서 노숙자들 안타깝지.
응. 와 무섭다. 이런 거 보면은 와 진짜 한국에서
이제 한국이 짱이에요. 한국만큼 안전한 나라는 없어 정말.
와 진짜 이쁘긴 하다.
그러니까 멋있어 여기.
와 개멋있네.
응.
이런 분들 그런 사람들 아니야.
그치, 좀 약간 그냥 노숙자분들이지. 경찰 저기 있잖아.
오, 이 사람이 봤어.
해무스.
얘 무서워. 왜 보고 있어?
<laughs> 어, 인사하네 인사하네 인사하네.
예, 무서워, 무서워. 이, 이, 인사하지 마.
하지 마. 일단 못 내리지 않을까 갑자기 인사했다고.
아니, 사진 찍었잖아요.
어, 어이구 미치겠다.
<laughs> 지켰잖아요. 와, 우리 잡혀간다. 야, 이거 갱구한테 이제 갱구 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 갱단 친구들 있잖아.
나.
뭐 슬럼 가서 사는 친구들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해. 만, 이렇게 어, 이렇게 총 이렇게 말할 때 이게 그냥 그 제스처.
이렇게? 와, 무섭다.
브라질 좋지 않습니까?
와.
브라질 괜찮죠?
오, 여, 여기 살고 싶어.
네, 여기는 그래도 평화롭고, 예, 상파울루의 빌라 마달레나라고 우리나라 치면 홍대 같은 데거든요.
잃어버리지 않게 팔짱이라도 <laughs> 같이. 여기 그림을 그리고 있어? 우와, 잘 그리시네. 우리도 그릴래?
신기하다.
우리도 그릴래?
아, 뭐 그래도 되고.
<laughs> 뭐야? 이거 알아? 마키아토 먹을 때 여기 수염 나는 거. 그런 거 귀여워? 그런 거 해줘?
아니, 그런 걸 몰라가지고.
<laughs> 안 해도 돼?
<laughs> 몰라서 얘기, 괜찮습니다.
그래?
궁금한 거 하나 물어요. 궁금한 거. 일정이 또 뭐 어떻게 돼, 일정?
어, 물어봐. 왜?
응?
왜?
어?
내일도 보고 싶어서 그래? 내일 모레, <laughs> 내일, 내일 모레까지 같이 있고 싶어서 그래? 오빠. <laughs> 그렇게 갑자기 왜 이래?
이게, 이게, 이렇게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이렇게 카메라 켜고 이렇게, 이렇게
<laughs>
이거를 반응을 어떻게 해야 돼요? 받아줘야 돼요? 아니면은 가면 되게 슬플 것 같아. 어휴, 그게 쉽지가 않네, 연기하는 게. <laughs> 진짜 너무 성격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, 진짜.
오빠도 성격이 좋아.
아유, 그.
아, 이렇게 스킨십 하는 거야.
<laughs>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아, 오빠의 따뜻함.
근데 원래 이런 영상이 많이 있나? 이렇게 약간 <laughs> 보면서 하지.
아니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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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없어, 진짜 없어.
아, 음,
오빠, 만약에 내가 브라질에서 살고 싶다고 얘기하면 어떡해?
어, 그건 이제 대사관 가서 얘기해야지. <laughs> 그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.
이럴 때 이렇게 하는 거야, 오빠. 오빠가 지켜줄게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아, 네.
너무 멋있어. 얼마나 멋있어. 저것도 방송 배워야겠다.
아, <laughs> 아, 지금 내 몸 하나 지키기도 힘든데 대사관 쪽과 합의하세요. 예. <laughs> 형님?
<laughs> 십 초 눈빛 교환하자.
어. 해야 돼, 해야 되는 거야?
하자. 쓰리, 투, 원.
<laughs> 제가 못 보겠어.
<laughs> 반했네, 반했.
아, 못 보겠어. 이렇게 나 빠졌나 봐.
오빠 나 좋아해?
나 못 보겠어.
보고 싶어지면 브라질 다시 와도 되지.
어? <laughs> 아, 그럼 그럼 그럼.
어?
Be careful.
아, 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. 아이씨, 너무 이상한 데에서 내렸어. 여기 어디야? 뭐 지워야 되나? 진짜. <laughs> 나 오토바이보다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와, 한국에서는 믿을 수가 없다. 들어본 들어본 하면서 내 핸드폰 지키는 거. 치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 노숙자 있어요, 그냥. 식은땀 많이 나왔어. 그냥 노숙자. 이렇게 봐. 너무 무서워서 못 다니겠어. 오빠 집에 가고 싶어. 오늘 다시 느꼈습니다.
어.
오빠의 소중함을.
<laughs>
오빠 나 너무 똑당해.
적당히 하라고. 속상하다고?
위, 위로해줘. 너무 <laughs> 적당해.
아, 얼른 발 닦고 자. <laughs> 피곤하겠다, 요새.
그래서 내일은 우리 어디서 볼까?
여보세요? 이거 통신이 잠깐만 끊기는 것 같은데, 여보세요?
<laughs> 그기는 어.
아, 내가 일이 내일 아홉 시에 있거든, 아침 아홉 시에. 아직 아침은 좀 그런가? 아침 식사. 원하면은 같이 뛰자, 아침에. 뛰고 밥 먹든지.
아침에 보니까 귀엽지?
어, 귀엽네.
<laughs> 오빠 이거 선물 먹어.
이거? 아, 진짜? 아유, 고마워, 고마워. 아, 난 선물 준비 안 했는데.
괜찮아. 오빠 자체가 선물이야. 오늘 몇 시에 일어난지 아세요?
몇 시에 일어났어?
네 시 반에 일어났어요.
진짜?
어, 미치는 줄 알았어.
네 시 반? 추, 춥지? 좀 쌀쌀하지? 그치?
어? 왜? 안아주려고? <laughs> 왜?
잠바 입을래, 잠바.
아니, 괜찮아.
괜찮아?
마음이 이미 따뜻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식당 사장님.
아, 반갑습니다.
유튜버.
이상입니다. 애인 생겼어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, 그렇게 될 거예요. 아, 그렇게 될 거라고 그러면 축하해요.
섭외한 거야?
아니, 안 했어.
<laughs> 아이고.
뭔 소리야. 오빠 너무 힘들어. 브라질에서 뭐 하는 짓이야.
나 봤어, 근데 그거. 무인도 영상. 재밌더라.
근데 알지? 얼굴도 연기인 거 알지?
아, 필터였구나, 다.
그거. 어, 그거 그렇게 만들 수 있어.
아, 아, 진짜. 나 어제 너무 다르더라.
원래 그러자.
아니, 진짜 달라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아, 오빠 몸에는 돌이 있어.
나 몸에?
여기
손잡고 걸어줘라 위험해.
어, 나, 나 있어, 있어.
돌이 있어. 어디까지 완벽한 거야, 오빠.
어, <laughs> 이게 뭐 한 거지?
끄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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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.
네, 마지막이니까. 제가, 어, 좀 슬프네. 막상 헤어지려고 하니까. 나 출근 많이.
보고 싶을 거야.
가기 전에 연락하고.
바이바이. 구독해줘. 오빠, 오빠 갔어. 해줘.